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17일 일본판 중앙일보에 올라온 기사인데요. 제목은 한국기업 첨단기술 일본기업의 유출 5명 기소입니다. 한국의 스마트팩토리 첨단기술이 일본 기업에 유출되어 관련자들이 기소됐다는 소식이 일본에 전해졌는데요. 누리꾼들이 당혹스러워하며 저마다 의견들을 내놓고 있군요. 흥미로운 반응들 함께 보시죠.
통 크신 구독, 좋아요.
한국 스마트팩토리 관련 기업의 첨단 기술을 도용한 시제품을 만들어 일본 기업에 유출시킨 혐의로 5명이 기소됐다. 대전지검 특허범죄조사부는 16일 산업기술의 유출방지 및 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등의 혐의로 A, B 등 2명을 구속 기소하고 C 등 3명을 불구속 기소했다. A씨는 2019년 4월부터 9월까지 반도체 웨이퍼 반송 장비로 사용되는 천장 주행식 무인 반송차, 즉 OHT 관련 한국 기업의 협력업체 대표 C를 통해 OHT의 도면 등 자료를 받은 뒤 시제품을 만들었다. 이어 무역회사 대표 B씨 등과 함께 중국에 있는 일본 기업에 수출하거나 설치하는 방식으로 산업기술을 유출한 것으로 조사됐다. 불구속 기소된 이들은 도면이 포함된 피해 회사의 검사 성적서를 주고받는데 가담한 것으로 알려졌다. 김용래 특허청장은 기술 유출은 한국 관련 산업의 붕괴를 유발하고 국가 경쟁력을 위협하는 심각한 범죄라며 앞으로도 기술경찰의 조직 인력, 업무 범위 확대 등 수사체계를 정비해 관련 기관과의 연계를 더욱 강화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다. 정말로 최첨단인지 아닌지는 별개로 하고 일본도 이러한 기술 유출, 산업 스파이에 대한 감시를 강화하고 엄벌에 처해 주었으면 한다. 그 다음 농작물의 씨를 훔치는 것도 일본의 종묘를 훔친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종묘, 와규 등의 도용은 피해만 해도 몇 천억엔 되지 않습니까? 한국이 얼마나 일본에 피해를 끼쳤는가를 생각하면 정말 작은 사건. 그렇다고는 해도 일본 기업으로서는 한국 기업으로부터 기술을 빼오는 건 부끄러워해야 할 것입니다.
제목에 악의가 포함되어 있다. 첨단 기술은 뭐지? 저쪽으로서는 이런 게 첨단이라는 말인가? 이 사건보다 한국 기업의 첨단 기술이 있었다는 사실이 더 놀랍다. 과거 신일본 제철의 기술을 한국이 빼낸 사건이 떠오른다. 천장 주행식 무인 반송차 기술은 이미 2000년에 확립되어 2013년에 많은 시스템이 수출되고 있습니다. 그것이 첨단 기술인지 아주 신기하고 유출되는 게 무엇이지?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결국 돈이겠지. 한국 기술이 이러쿵저러쿵 조롱하는 발언이 많은데 그래봤자 의미가 없다. 이 뉴스에서 볼 수 있는 건 국가적 재산을 어느 정도의 정신으로 지켜나가겠다는 것인지, 즉 국가의 강한 의지다. 완전히 이 부분에서는 일본이 한국에 뒤처져 있다. 한국의 위기 대책이 일본보다 낫다. 빼앗는 쪽보다 빼앗기는 쪽이 나쁜 거다. 일본도 타국의 일본의 소중한 재산을 빼돌리는 행위는 철저히 조사하여 엄벌하기 바란다. 한국 기업 첨단 기술 일본 기업의 유출? 일본은 그런 의미 없는 기술은 원치 않습니다만 설마 국민 요리의 비밀 레시피 같은 거? 첨단 기술 유출이라고 떠들지만 원래는 일본 최초의 기술을 도용한 거 아닐까? 중국의 일본 기업이라고 하지만 일부러 시제품까지 만들 필요도 없고 판매 일환의 한 가지였던 게 아닌가 생각된다. 우선 일본 기업이 이 정도의 기술을 가지고 있지 않다고? OHT 따위 요즘 자동화가 진행된 공장에서는 당연하게 도입된다. 원래 처음에 사람의 움직임이나 이동, 다른 기계류의 동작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고안된 물건이다. 아마 일본 최초의 협소설비 공장용이 시초였다고 생각하는데 어떤 첨단 기술인지는 몰라도 한국 쪽에서는 기사화하지 못할 것이다. 과거의 일본으로부터의 기술 유출이나 도용을 헤아리면 비교가 되지 않으니까 예정된 부메랑을 오늘도 맞았다. 한국에서 일본으로 기술 유출이라는 기사를 쓰고 싶었을 뿐인 것 같습니다. C가 준비한 시제품을 만들어 B와 함께 납품했을 때까지이므로 A가 받은 게 실수라고 생각합니다. B도 C가 낸 도면이 모든 나라에 걸쳐 수출하면 안 되는 것인 줄 몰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C가 안 되는 일을 하고 있다는 자각이 없으면 할 수 없는 일이라 생각하지만 국외로의 기술 유출이라는 감시망에 걸린다고는 생각하지 않았던 것이 아닐까요? 중국에 있는 일본 기업은 B에게 창고 시스템을 발주했을 뿐이므로 훔친 물건을 사게 된 것과 같습니다. 어쩌면 중국에 있었기에 그물에 걸린 것, 예를 들어 시스템이 미국제였다거나 사업장이 일본이었다면 안전했을지도 모릅니다. 한국의 편협한 정치가 경제에 침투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일본이 훔친다? 설마 꿈이지? 공업특허, 농산물 종자, 심지어 불상까지 있는데 일본에 정기적으로 종자를 훔치러 부대가 오고 있다는 말까지 들었다. 해외 유출을 엄격히 처벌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부디 해외에서 무단으로 가지고 돌아온 것도 엄하게 처벌해 주셨으면 합니다. 어쩐지 수상적인 기사네. 최첨단 기술을 가진 한국에서 일본이 기술을 훔쳤다며 필사적으로 한국을 띄우려 하지만 사실은 어떤가? 일본이 개발할 수 없는 어떤 기술을 어느 회사 누가 훔쳤는지 풀어나가면 의외의 사실이 떠오를 것 같은데? 첨단 기술인가의 여부가 우선 하나 있고 국가 입장에서 수출에 관해 유출에 해당하는가가 문제다. 어디까지나 판매, 설치이기 때문에 유출되었다고 하는 자료가 원천 기술에 해당하는지가 문제다. 중국의 일본 기업이니까 판매하는 대상이 일본 기업뿐이라고는 생각되지 않는다. 그 밖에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중국이라면 실제로 위법하게 카피 상품을 만들었을 가능성도 확실히 없지는 않다. 첨단 기술의 유출 방지에 관해서는 일본도 법의 강화, 벌칙의 강화 등의 대응을 해야 한다. 일본의 기술은 인재의 스카우트까지 포함해 한국이나 중국에 상당히 유출되어 있다. 과일, 묘목, 종자마저 유출돼 일본 농가가 큰 손해를 보고 있다. 국가도 기업도 앞으로의 피해를 없애기 위해 일본에서 구축한 노하우나 기술이 타국에 도둑맞지 않도록 체제와 법을 정비하고 엄격하게 감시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다. 이건 최첨단이 아니라 일본 국내에서는 당연히 있는 기술입니다. 아마도 중국의 일본 기업은 일본보다 저렴하기 때문에 쉽게 도입한 것이겠지요. 이런 나라에는 관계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 대가가 얼마나 큰 것인지 뼈저리게 알 수 있는 좋은 사례입니다. 돌쇠 한마디. 어렵게 만들어낸 첨단 기술들 지켜내는 것 또한 중요하겠죠. 아직도 꿈속에서 헤매는 모습 한심하기 짝이 없군요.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만인처럼 화끈하게.